나만의 완생을 향해. The New K3.
네, 이 차에 지금 적용되어 있는 안전 관련 옵션들은요, 일단은 에어백이 총 7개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첨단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크루즈는 물론이고요. 그리고 차로 유지 보조 장치, 그리고 긴급 제동 장치. 그러니까 긴급 제동 장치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예를 들어서 나타나는 추돌할 만한 사람이라든지 차량, 그리고 센서가 좀 더 발전해서 자전거, 사이클리스트라든지 교차로 대형차까지도 이제 스스로 제어를 해줌으로써 운전을 이제 막 시작한 초보 운전자들이나 혹은 조금 연세가 있으셔서 이제 순발력이 좀 늦어지신 분들, 뭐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안전도가 올라가서 차를 충분히 바꿀 만한 요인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후측방 경보 장치 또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차량이 다가올 때 내가 이제 방향지시등을 켜서 이동하려고 한다 그러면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지금처럼요. 제가 방향지시등을 켜니까 백미러에 등이 들어오면서 경고음으로 옆에서 차가 오고 있으니 지금 나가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라면서 제게 경고를 해주는 그런 첨단 안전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로 유지 기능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로 유지 기능인데요. 잠시 제가 손을 놔보고 커브길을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자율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이제 크루즈 기능까지 더해 준다면, 네, 52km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 저는 핸들을 놓고 엑셀 브레이크 모두 다 뗀 상태로 자율주행 기능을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네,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자, 스포츠 모드입니다. 좀 더 경쾌하게 차량이 나오고 있는데, 네, 토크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엔진은 정말 좋은데요? 와우. 이 원래 1600cc 자동차들이 one make up 레이싱을 하거든요. 그만큼 차량이 공차 중량이 낮은데 그에 비해서 충분한 출력과 토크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우리 오히려 중형차나 대형차들을 가지고 레이싱을 하기보다 one make up 레이싱 같은 경우에는 K3, 뭐 쿠페, 뭐 또는 이제 1600cc 자동차 이런 걸로 레이싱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와우.
이거 한번 타고 서킷 한번 달려보고 싶습니다. 반응이 굉장히 민첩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에는 IVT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IVT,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아주 우리가 전통적으로 사용하던 그런 미션에 비해서는 이제 다단이 올라가는 느낌은 원래 없는 게 이제 무단 변속 IVT 그 미션인데, 일종의 예전에 이제 CVT보다 이제 인텔리전트 기능이 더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텔리전트 기능이란 뭐냐 하면, 기어를 변속할 때는 원래 저RPM으로 kickdown이 되거든요. kickdown이 되면서 웅, 웅, 웅 하는 이런 그런 질감을 느끼시는 고객님들이 많은데, 즐기고 그런 느낌을 IVT에서는 사실 그런 느낌이 없어요. 원래 CVT에서는 그런 느낌이 없는데, 그런 기능을, 그런 것을 좀 강화시켜준 그런 인텔리전트 기능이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스마트스트림 엔진이 적용되었습니다. 스마트스트림 엔진이 적용되면서 가장 좋아진 점과 나빠진 점이 있는데, 스마트스트림 전에 있던 엔진은 GDI 엔진이에요. 직접 이제 실린더 내부에다가 우리가 인젝터로 분사를 해서 엔진을 이제 폭발시키는 것을 이제 GDI라고 하는데, GDI 같은 경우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어떤 단점이냐면은 인젝터 주변에, 인젝터가 실린더 내부에 있다 보니까 이거를 청소해주지 못합니다. 청소해주지 못하니까 연식이 되면 될수록 연비가 떨어져 버려요. 근데 이제 실린더 외부에서 쏘는 이제 MPI 엔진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이런 그 연료를 뿜어줄 때마다 자연적인 청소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연식이 돼도 연비가 떨어지는 문제는 없는데, 대신에 이제 단점은 직접 엔진에다가 쏘아주는 방식이 아니라 외부에서 쏘아주는 방식이다 보니까 그만큼 연료 손실이 있어요. 그래서 연료 공급 면에 있어서는 GVT가 더 유리하다. 그런데 GVT가 갖고 있는 게 또 이 인젝터가 막히면 안 되니까 고급유를, 가급적이면 옥탄가가 높은 연료를 써줘야 되는 게 그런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GDI가 갖고 있는 게 knocking 현상이 있습니다. 이제 실린더 타이밍이 잘 안 맞으면 이제 엔진에서 반대적인 충격파에 의해서 탕탕 튀는 그런 엔진 부조 현상이 일어날 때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전문 용어로 knocking이라고 하는데, 그런 knocking 현상에 있어서 MPI 엔진이 좀 더 유리합니다. 근데 MPI 엔진은 대신에 출력에서 손실이 있기 때문에 연비가 떨어지죠. 그러면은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한 이제 고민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GDI 엔진으로 바꿨는데, GDI 엔진이 이제 기존의 아반떼에서 대량 리콜 사태가 있었죠. 그런 리콜 사태에서는 사태가 발생하고 나니까 또 더 높은 cc에서는 이제 크랭크가 손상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MPI 엔진이 그래도 내구성도 좋고, 그래서 MPI 엔진을 개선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논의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방에 연속으로
연료를 분사해주는 인젝터를 하나 더 추가를 시킨 겁니다. 듀얼로 분사해주는 걸 좀 더 미세하게 두 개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군데서만 스프레이 뿌리듯이 칙 하고서 연료를 분사하는 것보다 한쪽에서 양쪽에서 미세하게 분사를 해주면 그만큼 완전 연소에 가까운 연소가 가능하고, 그래서 연료 효율이 좋아지는, 연비가 좋아지고 출력이 좋아지는 두 마리 효과를 잡을 수 있는데, 기존 GDI 엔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마력수가 132마력으로 기억합니다.
방지턱이
132마력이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스마트스트림 엔진 같은 경우에는 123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마력은 떨어졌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력은 떨어졌는데 사실 123마력이라고 해도 123마력의 말을 끌고 이 정도의 공차 중량을 몰고 가면은 출력은 충분합니다. 대신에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연비가 좋아졌다는 거죠. 연비가 무려 15인치 타이어 기준으로는 15.2로 좋아졌거든요. 15.2로 좋아졌는데 대표적으로 연비 좋은 차 뭐죠? 우리 경차 모닝 있죠? 모닝 같은 경우에 14인치 타이어를 장착해도 15.7이에요. 연비가 15.7에 비해서 0.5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 사실 경차도 뭐 풀옵션 가면은 1800만 원 넘거든요. 근데 1800만 원 정도면은 지금 우리 K3 프레스티지 모델 정도를 구입할 수 있는 정도의 금액입니다. 그래서 정말 연비 수준도 굉장히 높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사설이 좀 길었는데요. 네, 어쨌든 제가 이렇게 타보는 순간 굉장히 좋은 거는 타면서 전혀 이질감이나 불편함, 그리고 제가 좀 보시다시피 덩치가 좀 작은 편은 아닌데 시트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편안해서 운전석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대형차 못지 않고요. 그래서 둘이 데이트하기도 좋고, 아까 전에 이제 우리 트렁크 이제 폴딩 되는 거 보셨잖아요. 트렁크 폴딩해서 이제 유모차라든지 뭐 짐이 많아졌다, 뭐 장모님이 김치를 잔뜩 담가 주셨다 그래도 전혀 문제가 없고, 그리고 이제 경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비가 좋지만 대신에 그만큼 승차감이라는 걸 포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승차감이나 아니면은 출력 같은 거를 포기해야 되는데, 이 차는 진짜 내가 마음 놓고 맘만 먹으면은 200km도 넘게 밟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너무 잘 만든 차 같아요. K3 선택하시면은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네, 지금까지 유카와 함께 K3 페이스리프트 차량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굉장히 페이스리프트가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제 페이스도 좀 리프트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네, 오늘 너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